안녕하세요. 꽃신당 보리만신입니다. 네, 오늘은 띠별 운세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병자생의 쥐띠 스물아홉 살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스물아홉 살 병자생 쥐띠는요, 올해 보니까 아홉수가 들기는 했어도 그렇게 안 좋지는 않다라고도 볼 수 있겠다라고 싶거든요. 몸수는 사납고 몸은 좀 아프고 다치고 사고수도 좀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금전은 들어오고, 금전이 들어오면서 운기가 완전 꽉 막혔다라고는 볼 수는 없다. 되도록이면 상가집 이런 곳은 안 가시는 게 좋겠다 싶고요. 상가집에 가시더라도 음식은 드시지 않고 오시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병원도 가실 일도 있고 여기저기 아프기도 하고 마음도 답답하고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그냥 답답하게 느껴지는 한 해가 아닐까 싶어요. 음. 근데 또 금전은 또 들어와. 그래서 내가 또 살아가는데 지장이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다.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내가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해가다 보면 내년 초 조금 지나면서부터는 운기가 풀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내가 그래도 잘 버텼구나 라고 깨닫는 한 해가 올 테니 앉아있는 자리에서 좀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잘 버텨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갑자생 쥐띠 마흔하나인데요. 올해 좀 문서 이동이 있어요. 근데 이 문서 이동이 좋은 거면 좋을 텐데 문서를 내놔도 쉽게 나가지는 않고 애를 좀 많이 태우는 이동이겠어요. 언제쯤 되느냐? 여름이 지나고 초가을이 좀 다가올 때쯤 문서 이동이 되겠다라고 싶거든요. 근데 이 문서를 내보내는 거는 좋으나 올해 문서를 잡으시는 거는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가까운데 아시는 곳이라든지 다니시는 곳들이 있다면 문서를 잡으시기 전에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그러고 문서를 조심스럽게 잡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 외에는 좀 조심할 건 없어 보이고요. 네, 올해 이렇게 문서 이동만 잘 잡고 나시면 내년에는 그 문서로 인해서 또한 속썩을 일은 없을 테니 주변 선생님들께 상담을 받으시고 문서를 잡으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십삼 살 임자생 쥐띠분들은 올해 좀 상문이 들 수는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집안에 몸이 안 좋으신 분, 여태 좀 병이 있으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은 좀 알고 계시고 조심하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답답하시기도 하고 뭔가가 막혀있기도 하고 내가 새로운 변화를 하고 싶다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한 해이기는 하지만 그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올해는 이동을 하지 않고 내가 뭔가를 새로운 걸 가게를 열고 싶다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고 싶으셔도 제쳐두고 천천히 가시면서 내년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신다면 내년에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더 편안한 길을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새로운 거를 하고 싶으셔도 좀 참으셨다가 그거에 계획을 세우시고 준비를 하시는 한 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준비만 좀 잘해주신다면 내년에는 새로운 걸 시작을 하셔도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자생 쥐띠. 경자생 쥐띠분들은 제가 보기에 올해 운기가 너무 좋아요. 그냥 남들에 비해서 내가 지금 힘들다고 할지언정 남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좋은 한 해이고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를 이어 내년에도 운기는 계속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 조심할 거는 딱히 없어 보이고요. 올해 그냥 하고자 하는 거 이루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올 한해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으니 이 좋은 운기 끌고 가시면서 좋은 일들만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무자생 쥐띠 칠십칠 세인데요. 올해 그래도 여태까지 내가 일구오고 한평생을 고생하고 내가 그렇게 살아왔던 거를 조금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한 해다라고 싶어요. 자식들이라면 자식들이 잘 될 것이고 속 썩은 일들이 있다면 조금은 풀리면서 내가 신경 쓰는 것들, 걱정하던 일들이 조금씩은 해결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정말 여태까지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는 내려가는 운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좀 내려놓고 편안하게 좀 지내시면 하고 싶었던 것들을 취미생활을 좀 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신다면 그것이 최고의 건강을 가지고 가는 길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무자생 어머님 아버님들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의 좋은 운기를 가지고도 네, 편안하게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보리만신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